오늘은 휴지심 공굴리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휴지심, 탁구공, 상자, 풀, 칼입니다. 휴지심을 반으로 잘라주세요. 휴지심에 숫자를 차례로 써줍니다. 준비한 상자에 휴지심을 붙이면 놀이 준비 끝! 탁구공을 상자에 넣고 번호 순서대로 통과시킵니다. 단순하지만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스릴 만점의 게임이에요.
아!
가족이나 친구와 누가 빨리 통과하는지 시합을 하거나 불러주는 번호대로 통과하는 놀이도 재미있어요.
사, 일, 어, 삼,
이.
오.